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직장러 문샤인입니다. 저는 회사에 가면 사람들이 한 층에 60명 정도 몰려 있어요. 근데 회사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좋은 에너지가 빵빵한 곳은 아닙니다. 작은 규모로 전원이 으쌰으쌰 하는 곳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보수적인 회사라면 출근해서 기분 좋은 사람들보다는 아닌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 여담입니다만 어느 대기업 내부 감사팀 팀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장도 아닌데 회사에 있으면서 매일 즐겁고 웃는 얼굴로 있는 직원이 있다면 횡령을 의심해봐야 한다고요. 그만큼 회사에선 사람들로부터 부정적인 기운을 받기 좋은 곳입니다. 누군가의 잘못이라고 할 순 없지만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날 보호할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명상은 회사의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날 보호해주는 명상입니다. 그럼 나만의 고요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허리를 곧게 편 자세로 의자나 바닥에 앉아주세요. 앉는 자세가 불편하시다면 서 있는 자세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편안하게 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쉽니다. 두피의 긴장, 얼굴 근육의 긴장, 어금니의 긴장이 편안하게 풀어집니다. 어깨와 목의 긴장을 놓아줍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내 몸에 불필요한 힘이 풀어집니다. 이제 내 가슴에 찬란하게 빛나는 태양이 있다고 상상해 주세요. 이 태양은 보는 시선에 따라 황금빛, 붉은빛, 주황빛으로도 보입니다. 굉장히 눈이 부신 태양입니다. 그리고 이 태양에서 뿜어나오는 빛이 내 모든 세포 하나하나를 투과합니다. 내 모든 세포에 이 태양빛이 들어와 있다고 느껴보세요.
내 머리카락, 정수리, 이마, 목, 가슴, 복부, 팔, 손가락, 다리, 발끝까지 이 태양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내 가슴에 있는 태양이 더 밝고 크게 빛을 뿜어냅니다. 이 빛은 내 가슴 밖으로 나선형을 그리며 외부로 점점 확장합니다. 이 태양빛은 더 크게 확장해서 내 머리, 내 목, 내 어깨, 내 팔, 몸통, 다리, 발끝을 다 감싸고도 남습니다. 내 몸에 10에서 20cm 떨어진 곳까지도 이 태양빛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이 빛은 외부에서 오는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 나를 침해하는 에너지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날 해치는 부정성은 이 태양빛에 닿아 모두 없어집니다. 나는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 태양 에너지로 가득 찬 곳에 있는 나를 바라봅니다. 이 에너지에 둘러싸인 나는 그 어떤 부정성, 나를 해치려 하는 것으로부터 안전합니다. 이 빛에 둘러싸여 활기차게 생활하는 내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이제 눈을 뜨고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합니다.